킹룡백과 공룡에 대한 6가지 다양하고 재밌는 이야기 지금 바로 보시죠. 첫 번째 이야기. 최초로 발견된 공룡은 사실 사람이라고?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최초로 발견된 공룡은 1676년에 영국에서 발견된 메갈로사우루스입니다. 메갈로사우루스는 처음으로 발견된 공룡인 만큼 공룡 연구 역사의 발판이 된 공룡인데요. 처음 메갈로사우루스의 뼈를 발견한 사람들은 메갈로사우루스를 거인의 뼈로 착각했다고 합니다. 바로 메갈로사우루스의 이 뼈 때문인데요. 이 뼈를 사람의 대퇴골로 착각했다고 합니다. 또 공룡의 뼈를 예전에는 용의 뼈인 용골로 생각해 공룡의 뼈를 약재로 썼다고 하니 지금 생각해보면 신기하죠? 두 번째 이야기. 한국에서 발견된 공룡이 있다고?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한국에서 발견된 K 공룡이 있다는 사실. 이 공룡은 바로 전라남도 고성군에서 발견된 코리아노사우루스입니다. 코리아노사우루스는 전남대학교 허민 교수에 의해 이름이 붙여진 한국 공룡인데요. 8만 5천만 년에서 8,300만 년 전쯤인 후기 백악기 시대에 살던 공룡으로 몸 길이가 1.8에서 2m, 무게는 20에서 25kg인 육식 공룡입니다. 또 이족보행과 사족보행을 번갈아가며 이동하고 땅을 잘 파는 것으로 추측되는 공룡인데요. 전남대학교 한국공룡센터에서 실물을 볼 수 있다고 하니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아프리카에 살아있는 공룡이 나타났다고? 여러분 이 소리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소리는 바로 아프리카 콩고의 원주민들이 공룡을 발견했을 때 내는 특이한 소리인데요. 이 공룡은 바로 모켈레음벰베라고 불리우는 공룡입니다. 모켈레음벰베는 디플로도쿠스와 가장 비슷한 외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용각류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1976년을 시작으로 탐사대를 여러 차례 보냈으나 목격담과 그림으로 기록이 남아있을 뿐 아쉽게도 화석과 같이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남아있지 않은 상태인데요. 하지만 오리와 다른 동물을 합쳐놓은 박제를 갖고 와서 조작질을 한다라는 비난까지 들은 오리 너구리를 생각해보면 존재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진짜로 살아있는 공룡을 찍은 사진이 있다고? 여러분 살아있는 공룡을 조작 없이 촬영한 사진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 사진은 바로 1977년 아마추어 사진사 샌드라 맨시라는 여성이 촬영한 챔프라는 공룡을 찍은 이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캐나다의 챔플레인 호수에서 촬영되어 ABC 뉴스에서 조작이 없다는 사실을 대대적으로 보도한 만큼 그 정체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분석을 통해 정체를 밝힌 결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머리가 아니라 꼬리라는 의견에서 신생대 후기에 서식한 거대 원시고래 바실로사우루스라고 추측되고 있는데요. 챔프에 대한 다양한 기록들과 영상과 음성으로도 기록이 남아있어 챔프의 존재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여러분 이 영상을 알고 계신가요?
Yee.
그렇다면 이 공룡들이 무슨 공룡인지는 아시나요? 너무나도 익숙한 이 영상은 유튜버 위버고가 애니메이션 다이노소어 어드벤처의 이탈리아 더빙과 음악을 사용해 만든 매드 무비 영상으로 유튜브와 각종 커뮤니티상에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Yee.
외치는 이 공룡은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오로 선생님으로 겉보기와 달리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반대로 를 듣고 한심하게 쳐다보는 이 친구는 오로의 학교에 다니는 학생 안킬로사우루스 피크입니다.
Yee.
공룡들의 모습이 이렇게 된 이유는 애니메이션 공룡 시대를 따라하려다 부족한 실력으로 변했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밈으로 만들어져서 웃음을 줬으니 좋은 것 같습니다.
Yee.
여섯 번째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큰 공룡은 축구장의 절반 크기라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큰 공룡이 얼마나 거대한지 알고 계시나요? 세상에서 가장 큰 공룡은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속해 있는 거대한 초식 공룡 용각류입니다. 이름은 바로 아르젠티노사우루스로 무려 몸무게가 70톤에 길이가 35m에 육박하는 거대한 몸집을 갖고 있습니다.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35m는 축구장의 절반 크기이자 아파트 13층 정도 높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70톤이라는 엄청난 무게는 성인 남성으로 비교하면 950여 명에 육박하는 엄청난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몸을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먹었을지 상상이 안 가죠? 이렇게 6가지의 공룡에 대한 재밌는 사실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